줍줍상가 소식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부동산 공부하는 부곡리치 언니가 유튜브에서는 부동산 득템 TV에서 인사드립니다. 부동산 득템이 되는 소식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강영인 기자의 뉴욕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부동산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입지라고들 말하죠. 그만큼 입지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다는 게 부동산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세계의 수도로 불리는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 뉴욕, 그 중에서도 맨해튼은 전 세계 부동산 중 가장 입지가 좋은 곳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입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지는 대체 불가능한 지역이니까요. 여기에서 궁금해집니다. 그럼 맨해튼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곳은 어디일까요? 뉴욕하면 떠오르는 곳, 바로 센트럴파크 앞을 꼽습니다. 거대한 녹지 공간은 직주를 원하는 도시민구에게 울창한 오아시스와 같지요. 그래서 뉴욕 시민들이 거액을 들여서 이곳에 몰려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죠.
제가 뉴욕에 있을 때 맨해튼에 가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두 손을 꼭 잡고 아침 저녁으로 산책을 나오시는데 그 한가로움이 볼만하더라고요. 미국 뉴욕의 맨하탄에서 센트럴파크 주변 땅값이 가장 비싼 것 아시죠? 뉴욕 센트럴파크 주변 부동산도 처음부터 뉴욕의 부촌으로 형성된 것은 아니지요. 박정호 특임 교수에 의하면 1980년대만 해도 우범지역이었던 맨해튼이었는데요. 상인들의 단합으로 상권 활성화가 되면서 살기 좋은 동네가 되었죠. 2007년 이후 기부채납 형식의 용적률 거래 조건으로 높은 건물과 주거와 더불어 복합문화단지가 형성되었는데요. 센트럴파크 주변 모든 부동산 가치가 최소 30배에서 100배 이상 상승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서울숲은 15만 평 규모의 나무 104종, 42만 그루로 하루에도 25만 명이 방문하는 곳이죠. 서울숲은 성수동 주변 상권을 이끄는 견인차를 넘어 성동구 발전의 중심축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8월 8일 발표된 정원오 성동구청장의 2040 성동 도시발전 기본계획에 의하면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상가가 들어오는 남쪽 편에 삼표레미콘 공장 부지는 문화관광타운으로 조성되네요. 뉴욕에 허드슨강이 있다면 성수동에는 한강과 중랑천이 있지요. 뉴욕에 센트럴파크가 있고 성수동에는 서울숲이 있고요. 뉴욕에 단합된 상가들의 활성화와 성수동 아뜨리의 거리 등의 상가 활성화가 비교되지요.
뉴욕의 높은 건물과 주거의 복합문화단지가 있다면 성수동에는 높은 건물과 주거, 게다가 오페라하우스 등과 함께하는 문화관광타운이 있지요. 많은 뉴스에서도 미국 뉴욕이 서울의 성수동과 비견되고 있습니다. 서울숲과 가까이 있는 서울숲 부동산 상가 매물 가격은 최근 3년간 400% 상승하였네요. 그런데 3년 이전 시세로 저평가되어 있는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상가, 앞으로 10년 20년 뒤의 미래 가치가 과연 얼마나 되어 있을까요? 47층의 트리마제 아파트, 서울숲 갤러리아포레 아파트는 45층, 48층의 아크로 서울포레스트, 계속해서 들어오는 SM 등의 사옥들과 기업체들, 전략정비구역의 50층 아파트 8300세대, 100여 개가 될 고층 지식산업센터 빌딩들. 한강과 서울숲을 둘러싼 성수동 지역은 뉴욕에서 최고 비싼 땅과 같이 되지 않을까요? 맨하탄처럼 용적률이 풀리면서 초고층화되고 있는 성수동이지요. 미래가치를 보고 황금 노른자 상가를 선점하실 분은 1877-7215로 지금 곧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성수동의 열기가 이제 한양대에서 왕십리까지 번져가 성동구 2040 도시계획에 따라 천지개벽 혁신이 일어납니다. 비즈니스타운, 신행정타운, 교육타운, 문화관광타운 조성이 이곳에서 시작되는 것이죠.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의 가치에 눈뜨신 분들은 상가 선점으로 여러분의 미래가치 또한 극상승될 것입니다. 부동산 공부하는 부곡 미치언니의 부동산 득템 TV였습니다. 과연 득템 소식이지요? 만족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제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또 뵙겠습니다.